꿀챔 티어 상승은 머한. 네, 안녕하세요. 오늘 티모 서폿이고요. 상대방 평타 챔피언들이 많아가지고 티모 했습니다. 부시에 숨어가지고 상대방한테 안 보이게 은신해주고요. 부시에서 나왔을 때 바로 부시에 들어가면 은신이 좀 더 빨라지는 그런 패시브가 있습니다. 은신했다가 평타 때리면 공격속도 빨라지는 거 다들 알아두시면 좋아요. 항상 적당히 딜교하고 빠져주고 해주는 게 포인트예요. Q는 웬만하면 막딜에 써주는 게 좋아요. 이거 자동 공격 때문에 은신이 풀렸거든요. 그래서 바로 실명으로 유나라 평타 넣어주고요. 아, 이거 빠르게 카시가 점멸 썼으면은 정리한 거였는데 좀 아쉬운 그림이네요. 지금 브라움이 라인을 막길래 브라움이 방어력 너프 많이 됐잖아요. 그래서 한번 땄는데 어이쿠쿠. 킬 교환은 솔직히 티모한테 좀 이득인 것 같아요. 저는 봉풀조라 유체화 켜주고, 아 이때 Q를 피했으면은 유나라까지 딴 건데 Q를 맞아가지고 좀 무빙이 비-, 부족했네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 이때는 상대편 좀 잘 커가지고 그웬이 누누가 스턴 끝나고 궁 썼으면 좀 대박 났을 것 같은데 좀 아쉽네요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궁까지 써주며 이거는 좀 아쉽죠. 끝까지 Q까지 넣어주고 마무리했지만 카타가 정리하고 카타도 정리당했어요. 이때 살짝 상대편이 던져준 경향이 있고 그웬이 bottom 정글 털고 있어가지고 제가 계속 낚시를 했습니다. 와드 있으니까 와드 정리해주고 피해노래 갔어요. W 쓰고 평타 때리면은 피해노래 터집니다. 그래서 어그로 좀 끌어주고요. 이 다음에 W 선마가 더 승률이 좋아요. 여러분들 Q 선마 하지 말고 이 다음에 W 선마, 이속이 엄청 빨라가지고 거의 안 죽습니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나중에 오백 이상까지 올라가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 이거는 제가 스턴, 그러니까 Q 안 맞으면 계속 kiting 하면 이득이라 그웬 같은 애들도 실명 넣어줘서 이 초기화 못하게 계속 해주는 게 포인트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평타 계속 캔슬되죠. 계속 Q 넣어주고요. 어, 이때는 제가 E W 맞으면 죽을 수도 있으니까 미리 점멸을 썼습니다. 계속 kiting 해주면서
아군이
Q 아껴뒀다가 이제 평타 쓸 때 Q 날려주고, 웬만하면은 막딜로 Q 넣어주고 평타 칠 때 Q 넣어주고 이렇게 해주는 게 습관이에요.
전장의 지배자.
시야 먹고 있는데 그웬한테 버섯 먹어달라고 낚시를 했는데 와, 이게 W가 씹히네요. 그, 금연상으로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우연치 않게 브라움이 또 죽었고 평타가 역시 좋죠. 저희 팀이 삼 에이피라 제가 피피 저주 가졌어요. 거의 롤체의 그 마저 깎는 시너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얼심은 상대편에 평타 챔피언 많고 들어오는 챔피언들 많으니까 공성 느려지게 해주는 거. 진짜 롤체의 그 시식이 좀 넣어주는 도움 싸게랑 다를 게 없죠. 하긴 제가 도구긴 하니까. 뒤로 가서 Q 넣어주는 게 포인트. Q 넣어줘서 평타 못 쳐가지고 유나라까지 정리를 했네요. 이때도 직접 몸으로 들어가서 Q 넣어주고, 이게 W 평할 때마다 피해노래 터져가지고 좀 나쁘지 않아요. 춤 한번 쳐주면서 <clears throat> 카타가 이때부터는 카타만 킬을 아주 잘 먹어가지고 이때도 Q 실명으로 평타 캐슬 한번 해주고 실명 꼭 넣어주고, 계속 실명 들어올 때 넣어주는 게 포인트예요. 이때도 정화 있으니까 정화 빨리 써주고요. 힐도 있어가지고 봉풀주도 나쁘지 않아요. 때로는 직공도 나쁘지 않는데 봉풀주가 중후반에 더 효율이 좋다. 삼 타를 때릴 일이 거의 없거든요. 그래서 마지막은 브라움 집 못 가게 하면서 놀다가 정리하는 그림. 룬은 봉풀주 들었고요. 봉풀주랑 재생의 바람이랑 그 다음에 불굴의 의지, 불굴의 의지 당연히 들은 이유가 브라움 Q slow에 불굴의 의지 잘 터지니까. 재밌는 서폿 영상 많이 올릴 거고 서폿뿐만 아니라 정글 강의 영상도 올리니까 많이 구독해주세요.